갤럭시탭 E 팔 점 영 액정 붙이는 영상을 찍을 건데요. 액정이 아니고 이제 터치 패널이죠. 터치 패널 교체하는 영상이죠. 이전에 터치 패널 분리하는 영상을 좀 봐주셔야 되고요. 그 영상을 보시면 지금 화면처럼 분리가 된 영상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붙이고 이 터치 패널 깨진 거 대신해서 이제 새 터치 패널로 해서 교체를 할 건데 두 가지를 갖고 나왔어요. 보시면 여긴 리시버망 구멍이 뚫려 있어요. 여기가. 근데 얘는 구멍이 안 뚫려 있죠. 네. 이게 와이파이 버전이고 이게 이제 쓰리지 전화가 되는 모델이에요. 만약에 뭐 전화를 쓸 일이 없다 그러면 이 리시버 망만 빼서 이렇게 빼요. 빼고 와이파이 버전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나는 꼭 그 리시버망이 뚫려져 있는 걸 써야 되겠다 그러면 그냥 뚫려져 있는 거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그냥 비교를 해드리려고 두 장을 가져왔습니다. 우선은 터치 패널을 교체를 해야 되는데요. 그 교체를 하기 전에 여기 보시면 이 양면 테이프 끈끈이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를 다 제거를 하셔야 되거든요. 자, 제거를 해야 됩니다. 무조건 제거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 잘 붙거든요, 이게. 왜냐면 이 끈끈이가 있는 상태에서 위에서 덮어버리면 이게 들뜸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꼭 다 제거를 해야 돼요. 음, 정말 할 게 많은데요. 우선 세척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필요한 거는 뭐 천하고요. 쓰리엠 테이프 꼭 있어야 되고요. 주걱테라 필요 없고, 카터칼하고 핀셋, 아트라이프, 뭐 세척솔, 우선 요것만 있으면 됩니다. 테이프가 있으면 이 아트라이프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천천히. 주의하실 점은 천천히 미셔야 된다는 거죠. 괜히 막 세게 밀고 뭐 급하게 하시다가 엘시디 쪽으로 이제 아트라이프가 가거나 이렇게 밀면 스크래치가 나요. 잘못하면 엘시디가 깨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조심조심 해갖고, 어, 밀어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끈끈이를 아트라이프로 밀어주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끈끈이들이 붙어서 나옵니다.
이거를 그냥, 그냥 뭐 천으로 해서 라이터 기름 발라갖고 닦아내도 되는데, 그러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우선은 아트라이프로 끈끈이들을 어느 정도 제거를 좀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잘 밀리지도 않아요, 사실. 그리고 시간도 더 오래 걸려요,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언제 혈액 어떤
밀어주시고,
아까 작업해달라고 했어야 돼.
사실 이게 제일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하는 시간 중에.
아도라진
이렇게 밀어주시고 위쪽으로 갈게요.
그 엠스가 되게 이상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그거에 약간 뻣뻣하고 안 됐어요. 그래서 아도라진 어제 주소에 통화했어요. 아도라진 있더라. 그거 예전에 봤는데 그거 안
우선 눈에 보이는 끈끈이들은 다 제거를 해주세요. 눈에 보이는 끈끈이들은.
그 제가 내일 통화다가 형님이 그때 대리운수한 거 있죠. 그 어, 그 이런 거에다가 내일 청에다가
잠깐 영상을 끊고 다시 찍을게요. 왜냐면 어, 좀 요거 닦아내야 되는데 이게 좀 시간이 걸려서 우선은 이런 식으로 닦는 거예요. 잠깐 끊고 다시 닦아낸 다음에 좀 긁어낸 다음에 다시 찍을게요. 네, 지금 아트라이프로 해서 전체적으로 한 번씩 다 긁었어요. 이제 긁은 상태고, 긁으면서 이제 제거를 한 상태고요, 끈끈이를. 이번에는 이 천으로 어, 긁은 면을 어, 한 번 더 닦을 건데, 라이터 기름으로요, 천에 이렇게 묻히시고, 그 닦고자 하는 곳에 이제 닦고자 하는 곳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닦아 주셔야 돼요. 그 전체적으로 그 끈끈이가 조금씩 조금씩 남아 있으니까 더 말끔하게 이제 닦아서 없애는 거거든요.
이게 잘, 어, 생각보다 잘 안 닦여요. 이게 조금씩 남아 있긴 한데 깨끗하게 닦아야 되니까 좀 꼼꼼히 닦아 주셔야 돼요. 이렇게 조금씩 남아있는 끈끈이도 잘 안 닦이는데 <clears throat> 그 많이 있었을 때에는 더 안 닦이겠죠. 이제 닦다 보면은 끈끈이가 없다 있다라는 게 보여요. 지금 아마 화면상으로는 뭐 계속 닦는 것만 보이지 정확하게는 잘 안 보이실 텐데, 이렇게 닦다 보시면 아, 여기가 끈끈이가 더 있구나, 남아 있구나, 뭐, 어, 다 닦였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 이쪽 면만 닦으면 이제 끝입니다. 아니구나. 빨리 닦고 싶은데 어, 빨리 안 닦이네요. 제 손이 너무 느린가? 이렇게 여기까지 하면 다 닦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다 닦았습니다. 이제 보면 엘시디에 이렇게 얼룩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얼룩, 하얀색 얼룩, 이쪽에도 얼룩, 이렇게 얼룩들이 보여요. 이거를 천으로 닦으면 좋은데 천으로 닦으면 계속 얼룩 자국이 남아요, 미세하게. 그래서 이 스카치 테이프, 쓰리엠 스카치 테이프로 이 여기 얼룩 있는 거 보이시죠? 보세요. 이렇게 테이프를 띄었다가 없어지죠. 음, 이 테이프에 묻습니다. 이게 그냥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그 오염된 부분을 붙여줬다 띄었다 붙여줬다 띄었다 하시면 되고, 먼지도 붙였다 띄었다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또 새로 쓰리엠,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쓰리엠 불투명 테이프가 제일 좋습니다. 저도 인정은 하기 싫은데 어, 웬만하면 일본 거 잘 안 쓰려고 하거든요. <laughs> 근데 국내에서도 이런 테이프가 나오긴 했는데 중소기업이요. 아, 근데 성능을 못 따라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이 제품을 씁니다. 저도 이 제품이 아닌 다른 제품으로 사용을 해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희 이런 테이프 살 때 정말 많은 양을 사거든요. 많이 쓰기 때문에. 보면 깨끗하죠? 얼룩이 하나도 없죠? 음. 요렇게 해서 쓰리엠 테이프로 이렇게 먼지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뭐 셀프 카메라나 이런 데에도 먼지가 있으면 이거 갖다 이렇게 해서 해주셔도 되고, 세척솔로 털어주셔도 됩니다. 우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일 차적으로 한번 제거를 하고요. 먼지를 이제 터치를 붙여야 되는데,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직접적으로 이제 수리를 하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싶어서 이제 찍는 거예요. 뭐 저희가 뭐 수리를 해드려도 되고 뭐, 뭐 맡기셔도 되지만, 어, 제 바람은 어, 보시는 분들이 영상이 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직접 수리를 하셨으면 해서 이제 찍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뭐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사실. 잘만 따라 하시면. 웬만하면 자세히 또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근데 약간 이 터치가 문제가 좀 있네요. 문제가 뭐냐, 양면 테이프가 안 붙어 있어요. 지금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 양면 테이프가 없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양면 테이프가 없으면 양면 테이프를 붙여야죠. 이제 붙여야지만 쓸 수가 있고, 어, 난감한데 우선은 어, 일 차적으로 붙여야 되는 부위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영상을 끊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어, 여기 보시면 이거는 와이파이 버전이거든요. 근데 여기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이렇게 비교를 하면 여기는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는 거고요. 지금 얘는 양면 테이프가 없습니다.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는 관계상 여기서 끊고요. 이제 터치 패널 붙이는 영상으로 해서 다시 찍을게요.